우선 유기화학은 여러 번 봤으면 좋겠다는 게 커서 이렇게 영상을 좀 남겨놓는 거거든.
오답노트.
이제 진짜 본시험 얼마 남았고 지금 현장 수업으로는 파이널 모의고사 과정을 시작을 했거든. 매 시간마다 시험 보고 풀이하고 있고, 그리고 추가로 나가는 요 리마스터 모의고사가 일주일에 4세트씩 나가고 있지. 그래서 지금 열심히 참여하고 있는데, 네, 요 문제들 중에서 유기화학 쪽 문제를 쭉 풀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제공하고자 해. 그래서 유기화학을 따로 일반화학 말고 유기화학을 한 이유라면, 이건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뭔가 집중해서 막 계산 문제나 복잡한 이론을 막 상기하면서 본다라기보다는 그냥 편하게 그냥 쉬면서도 볼 수 있고, 또 유기화학은 계속 자주 보면서 좀 반복해야 되는 그게 필요하다 보니까, 그래서 나중에 본시험 볼 때라든지 아니면 뭐 공부할 때, 막판 공부할 때 그때 요 영상들은 그냥 쭉 보면서 아 맞다, 유기에서 이런 거 조심해야지, 이런 거 좀 자주 나오지, 그런 걸 확인하는 용도로 그래서 영상을 좀 남겨놓는 거니까, 그래서 편하게 쭉 보면서 약간 머리 식히면서 본다고 생각이 되고, 또는 유기화학은 계속 반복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냥 한번 시간 잡아서 쭉 보면서 공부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그래서 매 리마스터 모의고사 테스트마다 뒤에 5문제가 유기화학이 있지. 그래서 그 문제들을 그동안 풀었던 문제들을 좀 다양하게 섞었는데, 그래서 빠르게 풀이를 좀 해줄게. 그래서 다 중요한 것들이니까 한번 잘 보고, 그래서 까먹은 내용 좀 상기하면서 이 영상으로 좀 준비해보자. 우선 26번인데 산성도 크기 비교하는 거. 자, 산성도 크기 비교하는 건 어느 학교도 나와. 단국대, 원광대, 뭐 어느 대학이든. 그래서 산성도, 염기성도 유기화에선 제일 중요한 비교하는 소재 중에 하나니까 잘 정리하는데, 요 내용을 쫙 보면은, 그치, 우선 COOH가 있는 카르복실산기가 있으면 센 산이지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좀 센 산이고, 거기에 이렇게 페놀기, 벤젠고리 OH 있으면 요것도 의외로 좀 센 산이 된다. 물론 페놀은 pK 값이 한 10 정도 되는 걸로 좀 약한 산이고, 아세트산은 pK 값이 4.75. 그래서 이제 요거보다는 좀 더 강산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산성도 비교해봐라면 요 COOH가 있는 게 좀 더 세고, 그 중에서는 그냥 메틸기 붙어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Cl, 할로젠 원소가 붙어있으면 유도 효과 때문에 전자를 끌어당기면 H 플러스가 끊어진 짝 염기가 더 안정하니까 그냥 메틸기 붙어있는 것보다는 강산이 된다. 그래서 이 중에서 제일 센 산은 1번이야. 그 다음 4번이고, 그 다음 요 페놀. 페놀은 그 옆에 Cl 같은 게 있으면 올소 자리에 Cl은 어쨌든 전자 끄는 기야. 그래서 이렇게 전자 끄는 유도 효과 때문에 H 플러스가 좀 더 잘 끊어진다. 그래서 1번, 4번, 그 다음 3번, 2번 순서가 되고, 마지막에 요 놈은 이렇게 산의 능력이 거의 없지. 염기의 능력이 있는 거지. 그래서 질소 H는 거의 산으로 작용하지 않는다. 이 중에서는 제일 약한 산이라고 보면 돼. 답은 5번이었고, 그 다음 7번. 자, 예전에 나왔던 중앙대 기출문제이기도 한데 chiral center가 몇 개인지 찾으시오라는 거고, 요거는 역시 어느 학교도 나와. 심지어는 유기화학이 출제되지 않는 학교도 요 정도 나오는 경우가 꽤 있지. 우선 1번 1 bromo 3 chloro propane. 탄소가 3개 있고 1 bromo, 그 다음 3 chloro. 그치? 이렇게 생겼는데 딱히 chiral 탄소는 없어. 그 다음 나에서도 이게 모든 탄소가 다 sp2야. chiral 탄소는 없지. 그리고 다는 언뜻 보면 이게 chiral 탄소 됐지 않을까 싶은데 이쪽과 이쪽이 똑같은 차이가 없이 똑같은 방향이니까 이것도 chiral 탄소는 없어. 그래서 세 화합물 모두 다 chiral 탄소가 없는 거고, 그리고 네 번째 라는 이게 chiral 탄소지. 요것도 마찬가지. 그 다음에 요것도 그렇고 여기도 겹치고 요것도 돼. 그렇게 몇 개? 다섯 개가 있다. 다섯 개가 chiral 탄소면 네 개가 아닌 거고, 그래서 답이 없는 걸로 구성되는데 chiral 탄소 구하는 거는 어느 학교도 나온다. 좀 잘 정리해두고, 그 다음 이제 28번에서는 aromatic성, 아주 자주 나온 건 아니지만 종종 나오고, 특히 2025학년도에서는 단국대에서도 한 문제 나오고 원광대도 한 문제 나오고, 나왔을 때 딱 요 정도 조합들이나 hetero 원자 들어있는 피롤이라든지 아니면 퓨란이라든지 뭐 그런 게 좀 나오지. 그래서 여기서는 우선은 얘는 요게 sp3니까 conjugation이 안 돼. 그래서 방향족이 아니고, 그리고 얘는 반방향족이야 비방향족이야 라면, 그치, 얘는 비방향족 화합물이 된다 라고 해야만 하고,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anti-aromatic성이라는 거는 반방향족을 얘기하는 거야. 반방향족은 고리를 이루고 있고 conjugation 되어 있고, 그리고 평면구조고 고리를 이루고 있고 conjugation 되어 있는데 4n 플러스 2 파이전자 개수가 이 식을 만족하지 않는 거, 그래서 n이 정수가 되지 않는 거, 그걸 반방향족이라고 하지. 그래서 딱 요 수식 파이전자 개수만 안 맞는 거, 그걸 반방향족이라고 하는데, 얘는 conjugation 자체가 안 되니까 비방향족, 얘도 conjugation 안 되니까 비방향족, 요것도 conjugation이 안 되지, 비방향족. 그리고 B하고 E인데 E는 방향족이야. 얘는 지금 고리고 평면이고 conjugation 돼 있고, 그 다음 파이전자가 두 개야. 파이전자 두 개면 4n 플러스 2에서 n이 0인 걸로 만족을 하거든. 그래서 이건 오히려 방향족이고, 그래서 B, 요게 이제 반방향족이야. 그래서 요거는 평면 구조야. 그리고 conjugation도 돼 있고, 그다음에 이제 고리 형태로 돼 있는데, 근데 파이전자가 4개지. 4파이전자. 이게 4n 플러스 1을 만족하지 못한다. n이 정수가 되지 않는다. 이런 걸 우리가 반방향족이라고 하지. 그래서 28번도 좋았고, 그 다음 29번하고 30번이 정답률이 별로 안 좋아. 20번은 그럴만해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알켄에, 사이클로알켄에 메틸기가 두 개 붙어 있어. 그러니까 위 아래 탄소의 어떤 차이점이 없어. 거기에 친전자성 첨가 반응을 해. HBr. 그러면 파이전자가 수소를 빵 치고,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 뚝 끊어지면서 수소가 먼저 붙어. 그랬을 때 형성된 중간체, 여기서 일어나는 중간체는 만약에 위쪽에 플러스 하나 붙으면은, 그치, 밑에 수소가 붙는 거고, 아래쪽에 플러스 전하 생기면 위에 수소가 붙은 거야. 자, 여기에서 수소가 붙었을 때 수소가 만약에 위쪽으로 붙으면, 그러면 그 다음에 요 탄소 밑에 있는 carbocation, 그렇죠. 탄소, 양이온 탄소, 여기에 Br-가 공격할 때 이 메틸기의 입체 장애를 피해서 반대쪽으로 다가오는 게 주 생성물이 되는 거야. 마이너스는 이쪽이든 반대쪽이든 1대1로 똑같이 형성되니까 뭐 racemic 혼합물 되는 거 아니냐. 그게 아니고 H 플러스가 붙은 탄소의 입체 장애 영향을 받을 거니까 그 다음 BR은 이 반대쪽, 이 메틸기 반대쪽으로 첨가되는, 언뜻 보면 이제 요 메틸기와 요 BR이 서로 엇갈려 있는 트랜스 방향으로 붙는 게 메이저가 된다. 그래서 5번이 정답이 아닌 이유 또 한번 생각해보고, 그래서 여기서는 수소 먼저 붙고 그 다음 입체장이 피해서 BR이 붙는 게 메이저가 될 거야. 그 다음 30번인데 이것도 정답률 많이 안 좋아. 언뜻 보면 1번 이게 다 이제 유기화학 2 소재지. 자, 그리냐드 시약에서 반응하면 이 탄소 음이온이 이렇게 탄소 공격을 해. 그러면 우선 이 이중결합이 풀리고 이렇게 사면체 화합물, 고리 아니야, 사면체 중간체가 되는데, 그 다음 CL은 그래도 좋은 이탈기니까 이중결합을 다시 회복하면서 CL이 제거가 돼. 그래서 우선 요 형태의 생성물이 나와. 여기까지는 맞아. 근데 여기서 끝나지 못해. 여기서 끝낼 수가 없어. 그래서 요 그냥 시약이 한 번 더 반응하지. 어디까지 가야 돼? 알코올까지 가야 돼. 그래서 결국에 또 반응하면 여기까지 가. 그래서 여기서 끝날 수가 없다. 그래서 정답이 아닌 거고, 그런 식으로 이제 30번도 이만큼이 요 좋은 이탈기인 거지. 그래서 요거는 산무수물. 그래서 요 그냥 시약이 똑같아. 요걸 공격하고 그 다음 이중결합이 풀렸다가 다시 회복되면서 이탈기로 제거가 돼. 그러면 똑같이 요게 돼. 요 생성물이 되는데 여기서 끝낼 수가 없고 계속 반응한다. 그래서 한 번 더 반응하면 결국에 3차 알코올까지 가야 된다. 근데 3번은 이게 아민이잖아. 그래서 요 아민 형태는 한 번 공격하고 결합이 풀리고 그 다음 이중결합 회복되면서 이게 끊어져 나가면 이렇게 아마이드 형태가 돼요. 요 아마이드에서 한 번 더 반응하느냐? 그러지 못하지. 그래서 끝. 그래서 요건 그게 좋은 이탈기 아니라서 그래서 여기까지 아마이드 되고 끝. 그래서 정답은 3번 구성돼야 되고, 그리고 마지막에 4번도 강한 환원제야. 이 강한 환원제로 환원시키면 H-가 공격을 하고 결합 풀리고 이중결합 회복되면서 Cl 제거되면 요 놈이 돼. 근데 마찬가지 여기서 끝내지 못해. 그치? 약한 환원제, 뭐 DIBAL이라든지 여러 가지 형태 어떤 환원제 이용하면 끝내 여기서 마무리할 수도 있는데 알데하이드에서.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H-가 공격을 하고 결국에는 1차 알코올까지 가야 된다. 그래서 지금 이 30번 문제 한번 잘 정리해 두는데 1번, 2번, 4번이 모두 다 정답이 아닌 이유가 여기서 끝낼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요것들이 나오는 건 맞아. 그래서 한 번 더 끝까지 반응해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는지 그걸 물어본 테스트였지. 이런 식으로 5문제 풀어봤는데 우선 유기화학은 여러 번 봤으면 좋겠다는 게 커서 이렇게 영상 좀 남겨놓는 거거든. 그래서 따로 이제 공부할 때나 머리 식힐 때나 밥 먹을 때나 자기 전에나 쭉 보면서 아 맞다 이런 게 있었지 하면서 좀 반복해서 한번 이렇게 좀 돌려보자. 돌려보고, 그리고 다음에도 비슷하게 이 리마스터 모의고사에서 유기화학 쪽을 이렇게 쭉 풀이해서 남겨놓을게.